꼬맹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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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맹아. 이게 제 방이에요. 좀 더럽죠? 응. 이게 제 고양이 꼬맹이고, 꼬맹아, 얼굴 보여줘. 네. 제가 전에 이게 길고양이 얘 주워왔거든요. 집에 강아지도 있어서 좀 그렇긴 한데 엄마가 허락해주셔서 데리고 왔어요. 그래. 지금 고양이가 이거 <laughs> 추루 냄새 맡고 이거 지금 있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요. 꼬맹이 먹자. 얘가 식탐이 많아서 조금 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벌써 다 먹었을 거예요. 이따 다시 돌아올게요. 고양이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